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에 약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보다 2.85포인트 내린 1946.07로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닥은 어제보다 0.65포인트 떨어진 512.27에 거래를 끝냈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2원 40전 오른 달러당 1059원 10전에 마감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올해 정년퇴직 예정자 288명을 대상으로 지난 11일부터 1박 2일간 삼천포 리조트에서 제2의 인생 설계 및 사회로의 조기 적응 지원, 은퇴 설계를 위한 하프타임 설계과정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이번 교육에서 나온 건의사항을 앞으로 진행할 정년퇴직자 지원 프로그램에 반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삼성전자는 소치 2014 와우 어플리케이션을 공식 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의 와우 애플리케이션은 소치 올림픽에 관한 다양한 정보 제공은 물론 좋아하는 선수에게 응원 메시지 보내기, 전 세계 스포츠 팬과의 실시간 대화 등이 가능합니다. 포스코 ICT는 포스코와 1,100억 원 규모의 2014년 정보기술 아웃소싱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공시에 따르면 이는 최근 매출액 대비 9.82%입니다. 현대상선은 보유 중인 신한금융지주 주식 208만 4,444주를 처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공시에 따르면 처분 금액은 930억 6,595만 9,600원입니다. 이상 뉴스를 마칩니다.